녹내장 환자에서 가장 안전한 시력교정 수술은 무엇인가? 일단 답은 라섹이에요. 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녹내장이 진단이 됐는데 시력교정 수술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우선순위대로 수술의 옵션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꼭 전문의를 찾아오셔야 하고 여러 가지 득과 실을 따져서 수술의 방법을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녹내장 환자에서 시력교정 수술을 할 때 스테로이드 안약이 위험하다고 들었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제 라섹도 그렇고 라식도 그렇고 스마트 라식도 그렇고 이제 수술하고 나서 이 스테로이드 안약을 좀 장기간 쓰게 돼요. 라섹 같은 경우에는 각막 혼탁을 줄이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 쓰게 되는데, 어떤 환자분들은 이 스테로이드 안약을 썼을 때 안압이 높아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녹내장이 없더라도. 그래서 만약에 내가 예전에 스테로이드 안약을 썼었다가 이제 안압이 높아진 과거력이 있다고 하면 꼭 수술 전에 이제 안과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주셔야 되고, 근데 보통은 그런 병력이 있는 거를 모르는 채로 수술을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미리 저희가 이걸 예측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수술하고 내가 이제 정확한 그 도수를 이제 아무는 동안에 이제 저희가 모니터링 할 때 안약을 계속 쓰게 되는데, 약을 쓰고서 부작용이 생겨서 안압이 높아진다고 하면 안약을 넣는 횟수를 조절하거나 안압을 낮추는 안약을 동시에 쓰거나, 그래서 수술하고도 안압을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병원에 이제 주기적으로 오시는 게 필요합니다. 세 번째, 시력교정 수술의 마지막 옵션은 사실은 렌즈 삽입술인데요. 녹내장 환자한테도 그렇고 이제 보통의 환자들 분들한테도 그렇고 그 렌즈 삽입술은 눈 속에 실제로 그 렌즈가 삽입이 되는 거고, 그게 물이 나가는 통로에 접해져 있거든요. 그 렌즈들이. 그래서 수술하고서 인위적으로 안압이 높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 렌즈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필요에 따라서는 렌즈 삽입술 이후에 안압이 높아지는 경우가 생기면 렌즈를 제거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도 보통은 렌즈 삽입술이 고도근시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렌즈를 빼고 나면 다시 수술할 수 있는 다른 옵션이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안압이 계속 높은 상태가 유지가 되면 시신경이 다 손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경우에는 안압이 너무 높으면 그 녹내장이 심해지거나 아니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적시에 렌즈를 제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희 천안김안과 천안역 본점은 천안 최초로 그 차세대 스마일 라식인 스마트 라식을 도입을 했습니다. 그 슈빈트에서 나온 가장 최신의 그 기계인데요. 네, 하지만 기계만 좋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의사의 숙련도 그리고 어떤 부작용을 이제 예측하거나 아니면 부작용이 생겼을 때 그거를 manage하는 것도 능력일 텐데요. 일단은 천안김안과 천안역 본점에서 수술 받으시면 질병이 있는 눈, 뭐 녹내장이나 다른 문제가 각막 혼탁이 있는 경우에도 안전하게 수술할 수 있도록 녹내장 전문의, 각막 전문의, 그리고 망막 전문의가 다 같이 환자분 눈 상태를 확인하고 최선의 그 뭐 옵션을 이제 제시해 드릴 거고, 수술 후 만약에 내가 예측하지 못했던 그 이제 안압 상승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녹내장 전문의가 그게 문제가 되지 않도록 계속 치료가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수술 받으셔도 되겠습니다.